두 배로 강해진 빨래 방망이 효과, 두드리기 모션. 가장 높은 곳에서 세탁물을 떨어뜨려 마치 두드려 빠는 것 같은 강력한 세탁 효과를 구현해주는 두드리기는 찌든 때와 얼룩을 보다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고 떨어지면서 옷감의 주름이 완화되어 세탁 시간과 세탁 성능을 월등히 향상시켜줍니다. 손빨래보다 깨끗하게 비벼 빤다. 비비기 모션. 손으로 강하게 비벼 빠는 것과 같은 효과를 발휘하는 비비기는 찌든 때를 비벼 빨아 깨끗하게 해주며 세제를 빠르게 녹여 세탁 시간을 줄여줍니다. 또한 빨래를 고루고루 펴주고 엉킴과 꼬임까지 풀어줍니다. 조용조용 강력하게 주무르기 모션. 손으로 조물조물 주물러 빠는 것과 같은 세탁 효과를 구현하는 주무르기는 빨래 표면에 세제를 고르게 적셔주고 부드럽지만 효과적으로 비벼 빨아줌으로써 조용하고도 강력한 세탁력을 발휘합니다. 빨래가 엉키지 않는다. 풀어주기 모션. 가볍게 두드려 빠는 효과를 발휘하는 풀어주기는 빨래를 두드리고 펴주어 보다 깨끗한 세탁이 가능하며 옷감을 엉킴없이 펴주어 기분 좋은 세탁을 구현합니다. 더 이상 세제 찌꺼기는 없다. 꼭꼭 짜기 모션. 손으로 쥐어짜며 빠는 효과를 발휘하는 꼭꼭 짜기는 빨래 속에 세제가 빨리 침투하게 하여 세탁력을 높여주며 헹굼 시에는 세제를 남김없이 쥐어짜는 효과를 발휘하여 헹굼 성능을 향상시키고 세제가 잔류되지 않도록 해줍니다. 예민한 옷감은 더 세심하게 흔들기 모션. 고운 빨래를 손빨래하듯 부드럽게 살살 흔들어 빨아주는 흔들기는 세탁물을 변형 없이 깔끔하게 세탁해주며 섬세하고 예민한 의류의 변형을 방지하고 옷감의 손상을 최소화합니다.